안녕하세요. 바쁜 일상의 쉼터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누군가를 만나는 것만큼 중요한 게 또 있을까요? 어떤 배우자를 만나느냐에 따라 결혼 생활이 달라지고, 어떤 상사를 만나는 거에 따라 직장 생활이 달라지고, 어떤 사람을 만나느냐에 따라 그 사람의 운명이 달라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사람을 만나는 건 참 중요한 문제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알 수 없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적어도 이 정도의 기준으로 만나야 하진 않을까라는 생각에 오늘은 우리가 살면서 꼭 만나야 할 사람들과 만나지 말아야 할 사람들에 대하여 알아보려고 합니다. 인생에서 꼭 만나야 할 사람. 첫 번째, 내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사람. 그 사람은 나를 치유해 줄 수 있는 사람입니다. 두 번째, 언제나 밝게 웃는 사람. 그 사람은 멀리 있는 복도 불러온다고 합니다. 세 번째, 이메일, 카톡, 전화로 안부를 묻는 사람. 그 사람은 항상 당신을 생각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번째, 내일을 이야기하는 사람. 그런 사람은 반드시 성공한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확신에 찬 말을 하는 사람. 그 사람은 기준 잡힌 인생을 사는 사람입니다. 여섯 번째, 살아있음에 감사하는 사람. 그런 사람은 주위를 항상 따뜻하게 해주는 사람입니다. 일곱 번째, 작은 일도 소중히 여기는 사람. 작은 행복이 자주 일어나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여덟 번째, 생각만 해도 대단하다고 느끼는 사람. 그 사람은 시대를 이끌어갈 사람이라고 합니다. 아홉 번째, 독서와 사색을 즐기는 사람. 항상 배울 것이 많은 사람입니다. 열 번째, 부지런히 일하는 사람. 그 사람은 삶이 항상 풍요롭습니다. 그렇다면 가급적 만나지 않아야 될 사람. 첫 번째, 자신도 통제하지 못하면서 큰 꿈만 이야기하는 사람. 두 번째, 자신이 가진 것보다 큰 성과만을 이야기하는 사람. 세 번째, 눈가리개를 한 경주마처럼 주관적인 생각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사람.
네 번째, 현재의 수입보다 생활 규모가 큰 사람. 다섯 번째, 화려한 배우자를 가졌거나 이를 통제하지 못하는 사람. 여섯 번째, 비전문가이면서도 타 영역을 침바르듯 넘나드는 사람. 일곱 번째, 나이에 비하여 경력이 화려하거나 내실이 없는 사람. 여덟 번째, 목소리에 허세가 있고 헛웃음을 자주 웃는 사람. 아홉 번째, 이성관계가 복잡하며 자신에게 집중을 못하는 사람. 열 번째, 중도 포기가 습관처럼 잦은 맥없는 사람. 세상에 정답은 없습니다. 이것도 당연히 정답은 아닙니다. 그저 최소한의 기준일 뿐. 어차피 본인 인생은 본인이 결정하는 것이니까요. 감사합니다. 바쁜 일상의 쉼터였습니다.